안녕하세요. 빌로그의 조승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바로 이 단지를 소개할게요. 우선 주차는 여기 보이는 것과 같이 세대당 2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분양하는 형태는 여기 프레임이 없는 형태 그대로인데 대부분의 세대들이 이 옆집도 그렇고요. 프레임만큼 확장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지하 1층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실을 시공한다고 합니다. 멀티룸 내부는 14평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예시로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현관 앞쪽으로 이렇게 전실이 조금 더 확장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계단 경사는 약간 가파르긴 하지만 위험한 느낌은 없었고 안에 내부 공간은 14평으로 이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외부는 이제 전부 살펴봤고요. 이제 내부 영상 함께 보시죠. 전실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앞에 이 공간이 현관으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 부분이 아까 사진으로 보여드렸던 계단을 시공할 위치입니다. 전실로 들어오면 우선 좌측으로 신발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여분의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전실을 통해 들어오면 정면에 바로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먼저 보면 전자레인지와 밥솥자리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냉장고 2대까지 배치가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으로 보면 이쪽 이제 아래쪽에 지금 공간이 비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개인에 따라서 식기세척기를 설치하셔도 되고 설치 의사가 없으면 마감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쪽에는 3구 하이라이트가 옵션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주방창을 통해 밖으로 나오면 여기 이제 앞세대가 먼저 해놨는데 이 정도 크기만큼 여기 앞쪽으로 개인 테라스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크는 이제 개별 설치이고요. 1층에는 주방과 욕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 욕실 보여드릴게요.
이제 2층으로 가겠습니다. 경사도 완만하고 바닥도 견고한 느낌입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 우선 좌측으로 2층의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안쪽에는 세탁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맞은편으로 2층에 배치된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과 거실 사이에 2층 욕실입니다. 3층으로 올라오면 우선 오른쪽으로 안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왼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가운데 빈 공간에는 TV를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맞은편으로 3층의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오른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4층으로 오면 4층에는 다락방입니다. 한쪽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공간은 개인 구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층 다락방을 통해 테라스로 나올 수 있습니다. 바닥에는 데크를 시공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테라스에서 보는 하늘도 굉장히 이쁘고 주변에 다 같은 높이의 건물이기 때문에 바람도 굉장히 잘 통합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현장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빌로그는 서울 수도권 지역 많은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